우리는 이제 포테이토 소프트라는 약간 이제 재밌는 이름으로 갔고요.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 핀사이트라는 거는 이제 RBS라는 용어를 쓰는데 이게 region based예요. 그러니까 그 내 특정 지역, 내가 관심 가지고 있는 특정 지역에 대한 서비스, 내가 좋아하는 지역에 대한 어떤 서비스, 그리고 특히 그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들하고의 이 소비자들과의 어떤 이 교류를 통한 뭔가를 찾으려고 하는 서비스예요.
우선 지금 자체는 이렇게 전단지를 우리가 핸드폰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전단지에 대한 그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핸드폰에서 충분히 보일 수 있는 그런 문구라든가 배경이라든가 사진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편집해서 핸드폰에 봤을 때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그런 거.
우리가 처음에 창업을 할 때 우리 국내에만 국한된 이 서비스를 하지 말자. 뭐 그때 이미 안드로이드랑 이제 애플이 막 이제 오면서 그 시장이 열렸었기 때문에 오픈 마켓이 여기서 개발한 거 얼마든지 미국 사람들도 쓸 수 있고 유럽 사람들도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다 공감할 수 있는 이름을 짓자라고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주식이 밥이지만 이제 외국 사람들한테는 주식이 감자라는 거죠. 그래서 친숙한 의미로 포테이토 소프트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지금 이제 초창기 3명으로 시작해서 지금 7명. 지금 처음에 3명이서 시작했을 때는 두 분이 이제 개발을 다 맡으시고, 한 분이 아이폰, 한 분은 안드로이드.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외에 모든 잡다한 일을 다 하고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서버를 다룰 수 있는 친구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저희가 그 전에는 툴 같은 것만 만들다가 그 서버를 하시는 분이 들어오시면서 저희가 서비스라는 거를 이제 드디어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디자이너가 그 다음으로 영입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마케팅 하는 사람들이 이제 들어오게 된 거죠.
분위기는 확실히 벤처 회사다 보니까 프리한 형식으로 이렇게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좀 자유롭고 그런 부분. 벤처는 창의적인 집단? 그냥 창의적인 그 소집단 같은 그런 이미지가 딱 떠올라요.
일은 사람이 있어야 일이 이제 진행되거든요. 제가 이제 포럼 같은 데 다니면서도 들은 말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돈을 아끼려고 사람을 쓰지 않는다면 일이 진행될 수 없다라는 말이 늘 많이 해주죠. 조언을 많이 해요. 멘토 해주시는 분들이. 근데 저도 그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처음에 일을 시작하면서부터 투자를 받으려고 사업 모델링을 하면 투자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 투자는 어떤 시기에 받아야 되냐면 이거가 확실히 수익 모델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먹혀서 사람들한테 확장을 하고자 할 때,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지역을 내가 살펴보는 거고, 그 매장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자기 가게를 찍고 주변을 살펴보는 거죠. 처음에 이제 창업을 할 때 저희도 이제 많이 물어봤어요, 사람들한테. 이걸 개인 사업자로 처음에 가야 되느냐, 법인으로 가야 되느냐. 근데 한 분이 딱 그러더라고요. 지금 매출 납니까? 매출 10억 넘어요? 그러더라고요. 아니요, 그렇게 안 되는데요. 그럼 개인으로 시작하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그맣게 개인 사업자로 시작했다가 지금 이제 법인으로 바꾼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구멍가게 하는 게 아니라 기업이 투명해야 되고, 그래야 어디 뭐 정부의 어떤 지원도 받아야 되고 하는데, 개인 사업자보다는 그쪽에서 요구하는 게 법인 사업자, 투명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founder들이 지금 계세요. 저 옆에 이제 저희는 이제 치프라는 직급으로 이제 서로를 부르고 있는데, 뭔가 새로운 생태계가 열리는 것 같다, 뭔가 해보자 했는데 안드로이드 때는 앞이 안 보였었어요. 근데 이제 스티브 잡스의 아이폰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쪽 생태계는 이거는 돈을 벌 수 있겠다, 우리가 이쪽에 올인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때는. 그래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인가를 끊임없이 고민을 하는 와중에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이거다 하고 그냥 바로 나왔던 거죠. 그냥 뭐 무모하게 한순간에 그냥 뭐 이렇게 꽂혀가지고 나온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처음에 창업을 할 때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게, 초창기에는 그런 큰 기업들이 자기네 대표 앱을 만들었었어요. 다음에 다음 앱, 네이버의 네이버 앱, KT는 올레 앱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거를 공모전에 어떻게 냈다가 그게 저희가 돼서 아이폰 수주를 저희가 따왔었어요. 그때 그게 좀 그 돈이 컸거든요. 근데 이제 제 젊은 친구들이 이런 일을 하게 될 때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었어요. 지금 조금만 자세히 알아보시면 이 벤처 또는 창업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있고, 그분들이 모여서 활동을 하는 포럼 같은 데가 많아요, 지금. 그래서 그런 데를 꼭 시작하기 전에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자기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은 이미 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사업 비전이 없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미리 뭐 검증을 좀 받아보시고, 그리고 많은 역시 그리고 또 이런 일을 하려면 인맥이 중요하거든요. 그런 데 가서 사람들도 좀 많이 만나고 하는 거를 적극 권장하고 싶습니다.